일제강점기 교단에서 나라를 구하고자 했던 청년 오동진. 교육으로 민족정신을 일깨우려 했지만 일제의 탄압에 학교가 폐쇄되자 그는 붓 대신 총을 들기로 결심합니다. 압록강을 건넌 그는 만주에서 수많은 독립단체를 하나로 묶어 광복군 총영을 창설합니다. 1920년 미국 의원단의 방한 소식에 일제 기관 파괴를 지시해 조선의 독립의지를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는 김좌진, 김동산과 함께 3대 맹장으로 불렸는데 일제 경찰의 기록에 따르면 그의 부대는 연인원 1만 명이 넘었고 일제 관공서를 100여 차례 습격하며 끊임없이 항전했습니다. 친일파와 일본 관리들에게는 암살 지령을 내려 응징했습니다. 1927년 동료의 밀고로 체포된 그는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7년간의 옥고로 몸은 쇠약해졌지만 일제에 저항하는 단식투쟁을 벌여 일본인 간수들마저 그에게 경의를 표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정신질환자 수용소로 이감된 그는 1944년 옥중에서 조용히 순국했습니다. 그의 불굴의 투쟁 정신은 대한민국 독립운동사에 영원히 빛나고 있습니다.
역사를 쉽고 빠르게. 역사편의점.